슈퍼푸드 전문 브랜드 이아입니다. 왜 이아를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이아를 론칭한 이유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평범한 일상이 누구에겐 얼마나 간절한 일상인지 아시나요? 우리가 걸어다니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누리는 것입니다. 이아는 다릅니다. 국내 유일 슈퍼푸드 원물만을 사용하는 슈퍼푸드 브랜드입니다. 슈퍼푸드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영양소와 항산화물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며 신체의 다양한 기능을 개선하는 데 슈퍼푸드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이아는 지속적인 연구와 혁신을 통해 제품 라인을 확장하고 더 많은 슈퍼푸드를 소개할 계획입니다. 고객님들이 이아를 통해 삶이 이제부터 아름답게 바뀔 수 있도록 늘 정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